이 집안에 이거 뭐 저쪽 문을 좀 열어주세요.
와. 네.
이게 연기 팍 넣어버리면은 이거 한번 정화시키기 위해서 실내 공기 정화를 하기 위해서 겨울에 막 한 삼십 분씩 문을 열어놔을 수는 없잖아요. 냄새가 상당히 독하기 때문에 두 번까지도 이리 재를 갖다 청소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그것도 상당히 번거로워요.
아, 제도. 자, 이렇게 해서 설치가 끝났습니다. 뭐 이게 계속 떼봐야 알겠지만 <laughs> 좋아요. 자, 오늘은 고성입니다. 고성. 경남 고성의 자, 아름다운 집에서 야, 난로 교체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예, 안녕하세요.
야, 요거 지금 요게 유럽 난로인 것 같은데 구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예. 한 팔, 구 년 됐어요.
팔, 구 년이요? 와, 근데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아직도 튼튼하고 좋아 보이거든요.
예.
오, 근데 왜 교체하시는 이유가 뭐예요?
어, 이 사용하는데 불편한 점이 문을 이리 불을 피워가지고 열고 닫을 때 이 가스가 나무 타는 연기가 막 바로 튀어나옵니다. 이 집안에 이거 뭐 난리 벗고 다녀.
와,
그러면 이 집안에 전체적으로 이를 퍼져가지고 그 너무 독하기 때문에 겨울에 불 붙일 때는 계속 신경을 이렇게 쓰면서 이렇게 불로 붙이고 관리를 해야 된다는 게 상당히 번거롭다. 파, 그, 겁이 나서, 이거는.
오, 어, 겁이 나서 못 여세요.
예, <laughs> 겁이 나서 이게 연기 팍 넣어버리면은 이거 한번 정화시키기 위해서 실내 공기 정화를 하기 위해서 겨울에 막 한 삼십 분씩 문을 열어놔을 수는 없잖아요. 냄새가 상당히 독하기 때문에. 그리고 이리 재도 이리 거의 뭐 하루에 뭐 겨울 같은 경우는 하루에 뭐 한 번 정도는 두 번까지도 이리 재를 갖다 청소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그것도 상당히 번거로워요.
아, 제도. 어, 이거 내 연기가 장난 아니네요, 이게. 아, 와, 안 되겠는데요?
이래가 안 되겠는데. 저쪽 문을 좀 열어주세요.
네.
자, 이렇게 해서 설치가 끝났습니다. 야, 불도 화력도 좋고요. 특히 좋은 거는 연기 냄새 먼지가 안 난다는 겁니다. 야, 이거 문 한번 열어보시겠어요? 문제점이 문을 열었을 때 연기 제가 확 날렸잖아요. 연기가. 한번 이건 어떤지 문을 열었을 때 어떠세요?
연기가 뭐 외부로 나오는 건 일절 없네요.
전에 난로하고 비교했을 때 차이점이 뭔 거, 뭐예요?
제일 첫 번째가 문을 열었을 때 연기가 외부로 안 나온다는 거예요. 안에 다 빨려 들어간다는 거예요. 이 손을 대면은 공기가 빨리 들어가는 느낌이 감촉이 있습니다. 이게. 이 공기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느낌.
야, 작은 문을 열었을 때도
음. 작은 문을 열었을 때는 더 많이 느끼죠. 공기가 들어가는 걸.
아, 공기 들어가는 게요?
예.
오.
피부에 느끼죠. 나무도 많이 들어가고. 한번 뭐 풍년하면은 이렇게 떼게. 전에 그거는, <laughs> 아, 나무 그, 나 이제 좀 추울 때는 두 시간마다 한 번씩 이었어요. 자동. 그러니까 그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.
교체한, 뭐 이게 계속 떼봐야 알겠지만 <laughs> 좋아요. 네, 아, 이렇게 교체 촬영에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.